나도살기로했다.
와, 피부가 달라 보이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쇼. 이름하여 멘즈케어 브랜드 무칸과 함께하는
영상 속 QR을 찾아라.
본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영상 속에 QR코드가 나오면 스캔해보더라고. 이벤트를 신청할 수 있는 폼이 나오는디 상품 받을 주소나 기본사항에 몇 개 작성하면 간단하게 신청 완료요.
하나의 에피소드당 선착순 5분에게 무칸 제품 하나를 보내드립니다.
배송비도 없고 완전 공짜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제일 먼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두 번째 영상 속 QR을 찾아 스캔하고, 마지막으로 신청폼에 받을 무칸 상품하고 배송지만 입력하면 되는겨.
이벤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부분은 영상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저께 연어 산 거 먹자.
4,800원?
응, 4,800원.
연어 서더리. 연어 서더리를 가지고 요리를 하겠습니다. 참 신기하게 매운탕이
진짜, 근데 이거 매운탕 아니야.
아닌데 매운탕 양념이 있으니까. 나는 이걸로 매운탕을 해먹는 사람이 있는가가 난 그게 궁금한 거지.
응. 인? 자기 검색 한번 해볼까? 연어로 매운탕 먹는 사람 있나? 진짜 깨끗하게 다 씻은 거긴 해, 이거.
그치.
회 뜨고 남은 거잖아. 근데 살 봐.
어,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혹시 물기를 살짝 조금 빼긴 해야 되거든. 아, 이게 머리가 사실 별로 회하고 남은 거라 뭐가 많지는 않은데.
살 많이 붙어있네.
음. 이 뼈에도 많아.
이거 솔직히 우리가 발라가지고 먹어도 되잖아, 회.
그치?
생으로.
아, 회?
어.
당일 거는 모르겠는데, 이제.
당일 나오는 서더리로 파는 거 아니야.
음.
야, 진짜 살 많이 붙어있다.
다른 마트, 대형마트에 이런 거 없나?
나는 이거 연어 서더리 이렇게 파는 거 처음 봤어.
아, 그랬어?
다른 서더리는 있지. 이거를 어떻게 매운탕을 먹냐고. 나는 그게 이해가 되네, 진짜로. 이걸로 매운탕 끓이면 막 기름이 붕붕 떠다닐 것 같은데.
그니까 이게 왜 나도 연어 매운탕은 본 적이 없고 들은 적이 없거든. 근데 우리는 사실 이걸로 엄청 많이 해 먹었잖아. 이자카야에서도 이거 비슷한 거 있지 않아? 메뉴?
조림, 그건 다 조림.
조림인가?
어.
이거 간 안 돼 있는 거거든? 간 좀 해가지고.
간을 뭘로 하나요?
소금하고 후추하고 하는데 많이는 안 해고.
소금은 뭐 맛소금인가요?
생선에는 맛소금 안 해. 나는 그렇다는 거야. 너무 큰 거는 좀 잘라야 돼.
그건 뭔가요?
이거 히말라야 핑크 솔트.
히말라야 핑크 솔트?
응.
어떻게 보면 소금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 근데 일반 소금으로 해도 상관없잖아.
상관없어.
꽃소금 이런 거, 그지?
상관없어.
원래 이런 거는 굵은 소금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소금.
원래는 올리브 오일 같은 것도 하는데 어차피 기름이 나오니까 안 하고, 우리 로즈마리 있지? 그거 이따가 좀 넣어서 하면은.
그건 뭔가요?
후추.
후추.
후추가 빠질 수 없지.
후추는 개 이름 아닌가?
이렇게. 이게 연어가 익으려면 좀 걸려. 그래가지고 가니쉬는 중간에 넣어줄 거야.
네.
응. 기름 좀 빠지라고 이거 그냥 채 안 해도 상관없는데.
뼈가 장난 아니네.
아, 못하겠다.
야, 씨, 뭐야? 날개.
다칠 것 같아. 못하겠어.
그냥 놔둬. 놔둬버려.
이 상태를 일단 초벌한 다음에 두 번째 익힐 때 그때 로즈마리하고 가니쉬 넣으려고. 일단 이대로 한번 먼저 구울게. 처음부터 가니쉬 넣으면 탈 수 있어.
이거는 온도 조절 어떻게 되나요?
이거 200도.
200도?
응.
200도로 먼저 초벌을 몇 분으로 해야 되나, 이거?
맞추고 그래도 한 20분은 해야 돼.
진짜 오래 하네.
15분 정도 일단. 왜냐면 예열을 안 해놔가지고.
로즈마리가 우리가 하도 많이 뜯어먹어가지고 별로 없네. 이거 로즈마리 몇 개 정도 해야 돼?
원래는 두세 개 정도 있으면 좋긴 한데 얘 왜 이렇게 안 자라? 아껴 먹어야 돼?
아니, 안 아껴 먹어도 돼. 이게 뭐라고 이걸 아껴 먹어. 근데 우리가 너무 많이 뜯어 먹어서 그래. 야, 근데 이게 뭔가 송진처럼 자르면은 끝에가 끈적끈적하다니까, 뭐.
응.
오, 뜨거워.
뜨거워.
저 조심해.
원래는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한 번 해도 사실 상관없거든. 근데 그냥 나는 이렇게 해. 내 스타일이야. 많이 익었잖아. 그치? 그냥 한쪽에다 놓고 그냥 투박하게 해. 잠깐만, 로즈마리가 아까 자기 딴 거
저, 그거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씻었어. <laughs> 이렇게 나올린다.
아, 씻었어? 이거.
근데 되게 오븐에 따라서 또 예열이 틀려가지고 15분 하면 될 것 같아.
15분?
응. 아, 뜨거. 뜨거. 맛있겠지?
맛있겠다.
우와, 이거 봐. 확실히 자기야, 이거 우리 잘 키운 것 같아. 로즈마리 향기가 엄청 많이 나.
조심해야
향기. 먹자.
맛있겠다.
맛있겠지? 너무 부드러워.
가시 있는 거 잘 조심히 먹어야 돼.
맛있어.
맛있어?
응.
저기.
맛있어. 이거 아까 낮에 제육 해놨거든. 미리.
예. 아, 맛있겠다. 제육볶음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응. 자기 간 한번 볼래?
맛있어, 맛있어.
왜? 괜찮아? 오이시 있어.
원래 이거 밖에서 먹으면 거의 2인분 정도 되는데.
이거? 이것도 우리 한 10,000원대, 10,000원 넘었나? 고기 산 거?
뭐, 고기가?
원래 어머니 여기다가 참기름도 하시거든? 근데 자기는 참기름 안 좋아하더라고. 어머니 항상 마지막에 참기름을 살짝 넣어, 어머니. 아침에 해놔가지고 더 맛있을 것 같긴 해. 자기 쌈 하나 싸줄게. 고추랑 마늘 다 넣을까?
마늘 때려 넣어야지.
응. 당근 라페. 자기 이거 모르지?
당근한 배시 뭐야?
당근을 채 썰어가지고, 그 당근 김치 같은 거야. 그래서 이거를,
뭐야, 이게 손땀은 아니잖아.
아니야. 당근 채 썰어가지고 소금 살짝 넣고 whole grain하고 whole grain 머스타드하고 레몬 조금 넣은 건데 약간 다이어트 김치 같은 느낌?
다이어트 김치?
약간 그런 느낌. 당근 라페.
맛이 없다는 거네.
아, 맛있어. 자기 이따 봐. 난 건강식으로 먹잖아. 자기 오늘 일하느라 고생했어. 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한 주도 파이팅 하시고요.
맛있어.
구독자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기 나 코드 돼?
남자분들, 복잡하게 스킨케어 하지 마세요. 이 두 개면 충분합니다. 토너, 로션, 에센스, 무칸 올인원 로션 하나로 해결해요. 마지막은 무칸 올인원 크림으로 보습까지 챙겨가요. 남자분들, 복잡한 스킨케어 무칸으로 해결해보세요.